자, 어색한 분위기를 깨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새로운 공간, 처음 보는 사람들이 함께 있는 환경에서는요, 어색한 공기와 분위기가 당연합니다. 이럴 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정말 짧은 시간에 집중을 할 수 있는 이 박수 게임입니다. 저를 따라 한번 해볼까요? 박수 한번 시작! 박수 세 번 시작! 박수 다섯 번 시작! 박수 일곱 번! 지금부터 조금 어렵습니다. 짠짜라 짠짠 짠짠. <laughs> 그리고 박수 여덟 번. 짜라짜라짠 짠짠. 자, 이렇게 남녀노소 누구나 함께 할 수 있는 이 박수 게임인데요. 누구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짧은 시간에 분위기를 편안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어색한 분위기를 깨는 방법, 박수 게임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.